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순서입니다. 송석환 재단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상근 재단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천고등학교 다목적 강당 및 특별활동 교실인 송담관 준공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굳게 다짐합니다.
2020년 중에 기존 재단 부지에 인근 공유부지를 추가 취득하여 재단 소유 부지 내에서 건축 설계를 한 후 관할청의 승인을 받았습니다. 송담관은 철근 콘크리트 2층 구조이며 면적은 1층 974.56 송담관 건립에 대한 추진 경과 보고 및 시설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김천시 시장 김충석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네, 회장 김응규 송설교육재단 역사관장님께서 대리 수상하시겠습니다. 한국전력공사 기획처 이정호, 상호건설 주식회사 대표이사 김하진.
오늘 다목적 강당이 준공되기까지 매일처럼 관심을 갖고 혼신의 노력을 해주신, 그리고 지원을 아끼지 않으신 분들에게 다시 한 번 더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준공식 이후에는 송담관 헌정식이 있습니다. 송설 총동창회 제27대, 28대 회장님으로, 또 송설당 교육재단의 제6대 이사장님으로 재단과 학교에 기여한 공적을 기리며 다목적 강당의 이름을 송담관으로 명명하고 송석환 이사장님께 헌정을 합니다. 그동안의 희생과 헌신에 감사하다는 말씀을 올리며 다 같이 큰 박수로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김천고등학교는 이제 미래로 향하고 있습니다. 어떤 방향으로 얼마나 빨리 성장해 나갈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변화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경북에서 최초로 외국인 유학생을 받는 고등학교가 될 것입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께서 많이 협력해 주시고 도와주신다면 우리 김천고등학교는 우리나라의 명문을 넘어서 아시아의 명문으로 거듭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 학교에서는 저와 교직원들 함께 또 재단과 동창과 시, 도 모든 관계자분들이 함께 협력해서 노력한다면 우리 미래 사회가 꼭 필요로 하는 글로벌 인재를 양성해낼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장면으로 지원해 주신 경상북도 교육청 임종식 교육감님의 격려 말씀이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교육감 임종식입니다. 송담관 개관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미국 세인트루이스의 클레이튼 대학에서 철학 박사 학위를 받으셨으며 동국대 정각원장 겸 부총장, 은해사 주지 및 대구 불교방송 사장을 역임하셨고 현재는 은해사 조실, 평화통일불교협회 이사장으로 재임하고 계십니다.
우러러 사례옵나니 온 누리에 항상 계신 다함없는 삼보시여, 자비로운 어린이시여, 밝은 지혜를 끊임없이 드리워 주옵소서.
대한민국의 미래, 우리 학생들을 위하여 화이팅! 그리고 김천고등학교의 무궁한 발전을 위해서도 화이팅!
우리 김천중고등학교 송담관 다목적 강당이 이렇게 이제 마무리가 됐는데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송석환 명예회장님의 헌신적인 노고와 모교 사랑에 감사를 드리며 모교와 동창회 발전을 위한 많은 업적과 노고에 동문 모두는 존경의 마음을 간직하겠습니다. 송담의 뜻과 정신을 기억하고 실천할 수 있는 우리 송설인 모두가 되길 바라며 축하해 주시기 위해 참석하신 모든 분께 건강과 행운이 함께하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송설당 교육재단 김천중고등학교의 송담관 준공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국회의원 송언석. 실질적인 사용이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테이프 커팅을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김상근 재단 이사장님.
송담관명 헌정사가 있겠습니다.
김천중고등학교는 1931년 최송설당 여사님이 설립하여 올해로 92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근 100년에 이르는 자랑스러운 역사가 있지만 그 과정에는 학교의 존립까지 위태로웠던 어려운 시기도 있었습니다.
2000년대 들어오며 학교는 인적, 물적 어려움으로 발전 동력을 잃게 되어 교육 수월성과 경쟁력을 기대할 수 없는 학교로 전락할 위기에도 처했습니다. 전통의 명문학교 영남의 오아시스라는 세간의 평판이 무색할 정도였습니다. 이 위기에서 학교를 구하신 분이 바로 송설당 교육재단 제6대 송석환 이사장님, 현재 명예이사장님이십니다. 박수 한번 쳐주시죠. 송석환 명예이사장님께서는 송설학원의 영광된 전통을 되살리기 위해서 과감한 변혁을 주창하고 발전 전략을 마련했습니다. 자율형 사립고 제도를 진취적으로 받아들이고 학교의 체제를 혁신하는 데 온 힘을 모으셨습니다. 당시 재단과 이철우 의원을 비롯한 동문, 교직원, 지역사회가 한마음으로 결집하여 김천고등학교를 전국 단위 자율형 사립고로 만들고자 진력하였습니다. 송석환 이사장님께서 2010년 재단 이사장 취임과 함께 학교 발전을 위한 재정 확충을 천명하시고 이를 과감하게 실천하셨습니다. 또 명가 송설 부활의 기치를 내걸고 100억 원 장학금 조성을 주도하셨습니다. 막대한 사재를 출연하여 학교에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현재까지 총 45억 원의 사재를 학교 발전에 쏟아부었습니다. 송석환 명예이사장님의 헌신적 리더십으로 김천고등학교는 위기를 성공의 기회로 극복하고 전국 단위 자사고로 황골 탈퇴 도약하고 있습니다. 자사고 12년을 넘어서면서 전국 최상급의 사립학교로 큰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이거 송 회장님한테 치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다목적 강당 이 아름다운 건축물을 자랑스럽게 준공합니다. 저는 오늘 송설 가족과 내빈 앞에서 이 건물을 송담관으로 명명하게 되었음을 기쁘게 공표합니다. 송담관은 송석환 명예이사장님의 아호 송담에서 따온 건물명이고 송담은 덕이 높으신 법타스님께서 지어주셨습니다. 이 건물을 의미 있게 기릴수록 명예이사장님의 공덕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이 건물을 통해 우리가 이어가야 할 정신을 생각할수록 우리는 명예이사장님의 면학 정신을 새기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제 저는 선언합니다. 명예이사장님에 대한 존경과 신뢰를 바탕으로 우리 송설 가족 모두는 한마음으로 새 다목적 강당을 송담관으로 명명하여 명예이사장님께 헌정합니다. 학생들은 이 송담관 이름에 담긴 뜻대로 늘 푸른 소나무의 기상과 맑은 연못의 지혜를 배워 나라의 큰 인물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는 명예이사장님의 소망입니다. 송담관 앞에 설 때마다 마음에 깊이 간직하도록 합시다. 다시금 명예이사장님의 큰 공덕에 감사를 드리며 저희 후진들은 설립자 최송설당 여사님과 명예이사장님의 뜻을 받들어 송설학원이 대한민국을 대표하고 더 나아가 아시아를 대표하는 명문사립학교로 발돋움하도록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송설학원 대표 김상근이 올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명예이사장님, 이사장님의 빈자리를 우리 전국 4만 동문들이 힘을 합쳐서 좋은 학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캠페인 있죠. 내가 송설의 주인이다. 자, 한번 하고 마무리합시다. 자, 내가 송설의 주인이다. 감사합니다.
예, 이사장님 헌정사 말씀 감사합니다. 이어.
올 때는 여러 가지 생각을 했는데 오늘 앞에서 이 내빈들께서 분에 넘치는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니까 정말 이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나는 학교를 위해서 조그마한 봉사를 했을 따름인데 보다시피 이렇게 이름까지 넣어주시고 이런 이 아름다운 동문들의 마음을 잊지 않겠습니다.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이 봉사는 내 혼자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그동안에 선배님들의 많은 도움과 또 우리 친구들의 열렬한 충고도 있었고 또 우리 훌륭한 후배들의 열렬한 응원이 있었기에 항상 나는 즐거운 마음으로 봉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내가 동창회 4년, 재단 11년, 도합 15년을 학교에 봉사를 하면서 우리 동문들과 교직원이 똘똘 뭉쳐 한마음이 되었을 적에 제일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앞으로도 그런 그 행복을 계속 이어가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사실 내가 이 송담관이 되기 전에 비가 온다든지 특히 미세먼지가 있을 적에 학생들의 건강에 굉장히 걱정이 되었습니다. 이제 이 송담관 건축으로 인해서 그런 걱정을 덜게 되었습니다. 또 이 체육관 건립을 위해서 우리 학교가 한층 더 발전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에 참석해 주신 임종식 경북 도교육감님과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를 말씀을 드립니다. 또 우리 동국대학교 동문들도 회장단들이 와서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그리고도 많은 내빈 여러분과 고마움을 느끼고 특히 이렇게 준비해 주신 김상근 재단 이사장님과 백낙강 총동창회장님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경사를 축하하기 위하여 특별히 꽃다발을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송입니다. 두 다발입니다. 저하고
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하나, 둘, 셋.
마른 구름과 동산 아름다운 마음의 시 가신배었다. 굳세거라 송설학원 젊은 선도들 알리마는 우리 앞에 임하는 창대 저녁바람 낭낭장송 늘리 푸르른 가사할 손맘의 고향 우리의 모교 들면하며 학우들은 갈마들어도 한 가지로 맘에 새긴 이상의 보람.